올림푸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씨.
이거.
<laughs> 개미 때처럼 있구나, 사람이 그냥.
너무 많아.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아!
아, 문이 없어.
세상의 끝으로 갈 시간이에요.
오, 제너트 썼다, 폭격. 그치?
아, 뜨거! 수류탄 그만 던져! 뭐야, 이거.
아, 누웠다.
아이, 뭐야, 이거? 아이, 미친.
짚라인 설치 중.
어, 짚라인이다.
여기. 아, 미친. 아, 까비. 아쉽다.
이야, 어디야? <laughs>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
나만 믿어.
네. 어, 이거 떠나는 거야? 다음 게임. 다음 게임으로 떠나는 거 아니야?
어, 다음 맵으로, 다른 맵으로 좀 갈라고.
이거 계속 있으면 올림푸스로 감.
응.
진짜로? 그건 또 개이득이지.
어,
여기 어때? 이런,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거기 아니야?
어?
몰라요.
여기 갈게.
이쪽을 조사해보자.
초반에 안전하게 총부터 먹는다는 마인드로 가자. 딱 여기.
아무도 내리진 않긴 해.
응, 초반 교전이 약간 좀 불안정하니까, 지금. 일단 안전하게 총부터 먹고, 그 다음에 싸우자. 초반에 엎어져. 우당탕 도지코 메이드 마냥.
Like T1. 근데 너무 먼 거 아니야, 우리? 여기가 그게 될 수도 있어, 근데. 뭔지 알지? 내가 말하는 거.
뭔지 알지?
오케이.
척, 척하면 쿰이지.
짝짝꿍 하면 음이지.
응.
공간 이동.
짝짝하고 꿍 음을 내가 해야지. 짝짝꿍을 네가 하면 어떡해.
욕심장이거든, 난.
약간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제 예상 못한 양각을 만들어내면서 이제 킬 주워 먹고 우승하는 거지.
저 무슨 총알 써?
그 탭 누르면
중량.
중량? 잘.
탭 누르면 팀이 무슨 총 들고 있는지 보이거든? 왼쪽 밑에.
어, 그러네.
응.
새로운 킬 리더다. 잘 봐둬.
아, 혼자 하는데 팀이 어떻게 알고 주는 거야, 탄을. 보니까 보이더라고.
도울 수 있어서 기뻐요, 친구.
이렇게 했는데도 총알이 거지네. 좀 관광 한번 가볼까?
와, 광가구 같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렇게 버리고 왔어.
근데 우리 자기장 아닌 거는 정말 감사할 일이야.
예,
부럽지?
예.
발진 개시.
안 열려있다. 어, 열려있다, 여기는.
저기 저쪽에 있었다.
어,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고아이네.
뭐 봤을 것인지.
일단 안 열린 거 이따 다키마스.
일단 이따 닦기마.
아, 씨. 쓰레기다.
벌레인데? 나 약간 권총맨이거든, 지금.
에반데.
어, 여기 총 잔뜩이다.
여기 flatline이 있어요.
레드라인. 마더, 마더 빠더.
플랫라인.
여기 훌라훌라가 있어요.
어, 알규도 있다, 야. 혁주 알규 쓸래?
야, 나도 지금 flatline이랑 샷건이라서
이렇게. 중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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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량 쓸게, 그러면.
귀엽네.
혁주가 약간 샷건, 어,
이게 없으면 진정되지 않아. 근접 교전에서 진정할 수가 없어.
인.
어, 이거 타고 갈까?
이 점프 패드를 쓰면 하늘까지 닿을 수 있지.
뭐야, 이거 옥테인 점프 패드 남겨놨네, 누가.
아! 아, 머리콩! 머리콩!
걸어가는 게 더 빠른데.
어, 어, 그러니까. 저기, 어, 총소리 들린다. 어디야?
어, treasure pack은 못 참아.
뭐다, 레저 스포츠야.
아, 깜짝이야!
어, 나야.
<laughs>
<laughs> 아, 내가 더 놀라서 소리 질러가지고.
아, 진짜. 아, 깜짝이야.
우리,
총소리.
저쪽에서,
도끼리 생, 도끼리 세이코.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저쪽에서 총소리.
아, 애송이 마냥 놀라버렸네.
너무 놀라는 거 아니야?
아,
동쪽 프래그넌트.
어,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가보자, 가보자.
동쪽 프래그먼트가 아까 이번 게임 핫존이었어, 핫존.
잘 확인해.
저기 사람 엄청 많이 내렸을걸?
케어 패키지가 온다.
오, 총소리.
아직도 싸우고 있네. 우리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털어먹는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뭔지 알지?
여기 숨자.
이쪽을 조사해봐요.
뭔지 알지?
아, 이거 약간, 바로 앞인데? 바로 앞에서 누가 총 쏘는데?
볼트 소리 들린다, 볼트 소리.
어린이날, 어린이날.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적 접촉.
어, 저 누워있거든?
목표 발견.
이거 난입각이야, 이거.
이 건물 1층. 이 건물 2층에도 있어. 사람 엄청 많아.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나요.
전투 중이다.
2층으로 진입할게, 나도.
장전 중.
근데? 돌려줘, 한번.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여기 있다.
장전 중.
야, 얘네, 그거 없어, 다.
장전.
뭐야, 얘네 팀이 아니야.
적들이 운명을 맞이했군.
죽었다.
저 팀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오케이. 내가 딱 원하던 그림이거든, 이게.
나 피 좀.
데미지 복구 중.
어.
아니, 얘가
여기 피닉스 키트야.
친구 미쳤는데? 다 황금이야, 얘.
본대가 절반 남았어요. 계속 이기자고요.
이게 뭐야?
이게 핫존?
밑에도 있지 않았나?
적 발견? 하나? 자리 잡고 쟤네랑 싸울지 결정해야 돼. 어, 좋아. 우리 황금 실드도 있고. 아주 좋아요.
싸울 거면 빨리 결정해서 가고.
우리 아직 자기장 안쪽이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해. 제가, 오!
뭐야?
야, 잘못 썼다. 반대로 썼다. 저기 적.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쪽을 조사해봐요.
갈게. 안 다치는데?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이거 상자 때문에 안 다쳐.
어, 어, 발소리. 저기 적. 위에도 있다. 이거 위로 올라가자.
적에게 사격 개시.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어, 쉴드가 없어서.
한 명 누웠다.
적 제압.
네, 그래.
이거 들어가봐도 될 것 같아. 한 명 누웠어, 그냥.
그럼 짚라인 깔어. 깔아보자.
준비하세요. 짚라인 탈 시간이에요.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어,
이다. 왔다.
장
적이 쓰러졌어.
야, 박경남 저격 미쳤는데?
지렸어, 지렸어.
실드 충전 중.
아, 나 가방이 없구나, 지금. 모르겠네.
야, 뭐 타고 온다.
어, 온다, 온다.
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위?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나이스.
있어.
나이스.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잘했어.
실드를 충전하는 중.
장전 중.
아, 좋다. 맛있다.
그래서 머릿속에 그림 다 됐어. 완성했거든, 지금?
오케이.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아, 이 경량이 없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우리 팀워크 장난 아니야, 지금. 일곱 군데 생존. 그렇게 후반은 아니네.
이거 빨리 들어가자, 그냥. 빨리 먹고.
오케이.
빨먹, 빨드.
어, 빨마빨드. 다시 이거 타고 일로 갈게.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문으로 들어가자.
여기 다친 분이 있어.
1분.
제 시야의 축복을.
여기서 먹을 거 있으면 먹고, 없으면 그냥 가자. 이 건물.
이쪽을 조사해보자.
아니다. 아, 더 가야 되네.
링이 가까이에 있어요. 남은 시간은 1분 미만.
일단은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직 줄어들고 있진 않으니까.
30초 남았다. 안전지대 이쪽으로 가보자.
저 건물도 아니네.
이거 다 먹었.
저기로 가야 되네, 저기. 저 부서진 건물 있지?
번복하겠다.
라인? 집 라인 고? 여기로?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가지?
나요.
여기는 안 닿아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집 마인크래프트처럼.
아, 근데 진라인 개 멀리까지 갔네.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어, 총소리?
링 안으로 들어온다.
이거 뭐야.
어디야?
믿음의 힘이다.
폭탄 던져줬다, 야.
알립니다. 킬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
이거 건물로 빨리 들어가는 게 나을 듯.
어, 들어가자. 이 건물. 바로 앞 건물로.
야, 정면.
어, 사람, 사람.
맞다.
케어
이게 맞았다.
필드 깎고.
이번엔 내가
장전.
장전 중. 잠시 실드를 충전.
오, 그런 식도 있구나.
아, 까비.
아이고.
여기, 여기 한 명.
아직 끝내지 않기로.
거기에요.
아, 뒤!
아, 까비.
어,
잡았나?
잠깐만, 우리가 봐줄게.
오, 헤딩 개빨라. 어, 회수하고.
예, 로버트 치워줘요.
축복을 내려주셨군.
98m에 있긴 하네.
복대기가 내려온다.
뭐야, 불꽃놀이 아니야.
뭐, 뭐 자꾸 터지냐, 진짜. 아, 이거 살리기 힘들 텐데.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그냥 가도 돼.
저거 위치가 안 보여서. 아, 근데 2대 3으로 싸우기는 좀.
너무 먼데, 근데? 갈 거면 빨리 가야 되고.
이쪽을 조사해보자.
일단 찍어놔 보자. 1분 남았으니까. 아까 그 건물 있지?
음흠.
맵에다 핑 찍어줄게. 어, 거기.
가보자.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여기로 와, 바로.
근데 오래 걸려. 내려가.
아, 저기서 싸우네.
다시 이기러 왔어요.
적과 접촉한다.
아마도요.
정신 팔릴 동안 경남이 와가지고 템 이거 다시 먹고 가자.
응,
링이 그리 멀지 않아. 45초 남았다.
가자, 가자.
달려, 경남장.
여기 나 있는데, 나 있는데.
어, 여기, 여기.
이거.
여기 백팩이다.
가방도 있어.
레벨 2야. 30초. 링이 가깝다. 치료 중이다.
이거 아닌데? 이것도 두 개 가져가.
뭐, 어. 아, 나 근데 그게 없어.
뭐?
뭐냐, 수류탄을 버려.
10초. 링이 가깝다.
가자.
챙길 거 다 챙겼어?
어, 아니야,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탄 없으면 좀 줄까?
원래 탄 많았어.
어, 쉴드 배터리는 내가 챙겨야겠다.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링이 움직인다, 전사들.
얘네 이제 안 싸우나?
지금 다들 바깥에 있어.
전달 중.
케어 패키지 진입 중.
근데 여기 완전
전 전리품이 좋아요.
개활지라서.
해당 지역을
저기 널 조준하고 있다.
여기 세 명.
저기 널 조준하고 있다.
누군가 나를 조준하고 있어. 적 발견.
공격받고 있다.
으, 씨발, 잠깐만.
저기
적 발견.
어, 좆됐는데, 이거?
장.
쟤네가 위험한 거 아니야?
우리 그냥 들어가서
먼저 달려, 달려. 먼저 달려.
위에 고지대 먹고 엄폐한 다음에 쏘자.
오케이.
쟤네가 어차피 밖이야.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달리시고요. 갑니다.
적과 접촉한다.
이쪽, 이쪽, 이쪽,
오케이, 오케이.
해당 지역을
잘 안 보인다.
이쪽 위에 올라왔어.
저쪽에 적이다.
어, 우리 초반 그 장소로 왔네. 어, 저기도 저기 있네.
여기도 있고, 여기 우리가 안전하거든, 오히려.
저쪽에 적이다.
그거 우리 총소리 내지 말고,
이거 뒤고, 음. 이거
이쪽에 적이다.
어,
뒤로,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이쪽을 조사해보자.
자리 잡고 있자.
안녕.
아,
후발이니까 피스톨로 바꿔. 짝건으로 바꿔야겠다.
링 가까이에 있다. 시간이 우리를 축복하는군. 여기 화살이다.
혹시 그 경량 탄환 있음?
빠르고 확실하지.
하나 가져가.
여기 경량 탄약이다.
나 없다.
60개지만.
링이 가까이에 있다.
아, 위치를 어디서 어디로 잡아야 되지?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그래. 아니면 아예 들어가 있든가.
쟤네가 그래도 되고. 이동해버리자, 그냥.
아니면 이 언덕 어때?
이쪽으로 가봐요.
링과 가깝다. 남은 시간 30초.
짚고 들어가서. 저기서 위치 한번 보고 어떻게 생겼나. 어디가 좋을지를 봐야겠다. 저, 여기 어때?
이쪽을 조사해보자.
가보자.
저 언덕.
그래.
응.
오, 사람! 하나 붙었어? 하나 붙었어?
Q 눌러줘, Q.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나이스.
마지막 멤버를 처치했군요.
야, 뭐야, 이 총.
실드 충전 중.
아, 뜨거.
그래도 먼저 존버를 타고 있었네, 우리. 어, 프라울러. 여기 경량 탄약 많다, 야, 얘.
응.
실드 충전 중.
얘도 깜짝 놀랐나 보다, 얘. 대형을 하는 거 보니까.
잠깐, 피닉스 키트을
담비.
어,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써야겠다.
담비 당했어.
마탐지.
해당 지역을
밑에,
적과 조우했다.
밑에서 올라오는 중.
이쪽 300 W 방향.
미라지.
여기에 얼굴 봤어.
저쪽에 적이에요.
나는
공격받는 중이야.
하나 눕혀, 이건 아닌 것 같고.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뭐야.
충전 중.
나도 충전 중.
이거 우리가 미리 유리해서 굳이 막 안 해도 되고, 천천히 해도 돼.
응.
링이다.
위에도 있다.
장전 중.
한 명 눕혔어.
적 제압. 실드 충전 중.
아, 근데 쟤네 살리겠다. 어, 죽었다.
이, 한 팀 남았어.
좋아. 링이 가까이에 있군.
이쪽이었어, 이쪽.
이제 1분이 안 남았어요.
보이시죠, 다들?
수류탄.
이런. 내가 공격 중인가 봐요. 실드를 충전하는 중.
다음 링 보자. 우리 내려가야 되거든?
응.
짚라인 설치 중.
이거 여차하면 짚라인 타고 안으로 들어가면 되거든.
라인 좀 위험할 수 있어, 근데.
아, 뜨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저 짚라인 너무 대놓고라서 좀 위험하긴 해.
충전 중.
어, 나 떨어졌다. 떨어질
근데 우리 들어가야 돼.
떨어질 뻔했다.
내려가자.
링이 축소 중이에요, 친구들.
이렇게 빠져주고. 난 중이요.
저 위에 있다.
위로, 어, 위.
아, 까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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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적과 이쪽에 적이 있어요.
아,
얘부터 처리하자.
일단 충전 중.
3초, 2초, 1초.
2대2인가?
어, 그런 것 같아.
감지.
저 위에 블러드하운드인데 저 언덕 위에 있거든, 블러드하운드.
어, 어, 어.
근데 혼자임.
완전 뒤.
1대1대 2일 수도 있어.
음. 여기서 쏜다.
이쪽에 적이다.
집어주고.
분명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아, 나, 맞네. 다른 애다, 쟤.
같이 있어, 같이.
쟤 누구야? 연막탄 쏘는 앤데?
방갈로르?
음. 내가 만났던 애는 블러드하운드거든.
두 명이네.
자리가 너무 안 좋다, 야.
내려왔다.
적과 조우했다.
내렸어?
링이 축소된다.
한 명 내려온 것 같은데. 한 명은 위에 있고.
떨어진 것 같은데?
떨어졌어, 떨어졌어. 저기 있다. 뒤.
보고 있어.
올라갔다.
잡았어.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처리한다. 이 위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거지, 얘들아.
아, 진짜. 어, 어.
일 처리는 역시 이래야지.
여기 어떻게 된 거냐고, 진쇼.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나도 할래. 나 왜 못해?
스페이스 눌러, 스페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아, 나 이게 없네. 스페이스, 스페이스 누르니까 나가기 돼.
아, 있어야 되는 건가?
<laughs> 나갈 뻔했네.
어우, 후추 뭐냐고? <laughs>
그거다, 멋진 남자.
우킬 뭐냐고.
그냥, 그- 그냥 꼴찌인데 샷건이라서 마무리만 했네.
어, 1800대. 아, 좀 아깝다. 좀만 더 했으면 망치 각이었는데.
망치, 망치, 망치인데, 진짜.
진짜 아깝다.
정말 잘했다, 야, 형.
진짜.
아, 로비로 안 들어, 로비로 돌아가야 되는구나.